자, 기말고사 십일 번 문제 봅시다. 자, 두 근이 유리수라는 걸 가지고 식을 세우는 게 나는 조금 귀찮거든. 왜 그러냐면 두 근을 모두 다 모른다라고 했을 때 이 근을 알파, 베타라고 놓으면 유리수와 정수가 섞여 있는 걸 풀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았거든. 그럼 어떻게 풀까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나는 이 경우는 근의 공식이 좋아 보이더라고. 근의 공식을 쓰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그러면 얘가 유리수라는 건 뭐와 필요 충분 조건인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이와 m이 모두 정수기 때문에 얘는 얘가 유리수라는 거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 될 것 같아. 근데 m은 뭐기 때문에? 정수잖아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저기 안에 막 루트 사분의 구 이런 건 들어갈 수 없을 거 아니야. 이렇게 돼서 이분의 삼으로 나오면서 유리수가 될 수는 없지. 왜? m이 정수니까. 이 얘기는 무슨 얘기랑 똑같은 얘기가 될 거냐면 당연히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마이너스 팔이 뭐가 된다? 제곱수가 된다는 거하고 똑같은 얘기일 것 같은데? 그러면 제가 어떤 정수의 제곱인지 알아 몰라? 생각해보면 모르잖아. 모르면 식 세우기 위해서 뭘로 두라고? 문자로 두라고 하잖아. 그러면 얘가 n제곱이라고 하고 n은 영 이상의 정수라고 하면 되겠지? 왜 그러냐면 굳이 음수를 생각할 필요가 있나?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나 이의 제곱이나 똑같은 건데, 그지? 영은 생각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연수라고 함부로 놓으면 안 되겠지만 영 이상의 정수라고 놓는 건 전혀 문제가 없겠지? 그러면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냐? 엠엔에 대한 항등식이겠어? 당연히 방정식일 거고, 어떤 방정식이야 물으면 미지수는 m과 n 두 개인데 식은 하나니까 부정방정식이겠네. 그래서 얘는 정수 조건이 있는 부정방정식이니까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렇게 만드는 거 아니야? 사실 우변이 상수가 아니어도 상관없어. 뭐만 있으면 돼? 약수가 유한하기만 하면 돼. 예를 들면 소수 p 같은 거 있어도 상관없다고. 왜? p가 뭔지는 모르지만 p가 소수면 약수는 일과 p밖에 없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데 지장이 없을 거라고. 됐니? 본질은 뭐야? 상수인 정수라는 것 자체가 본질이 아니라 약수가 유한하다는 게 본질이야. 그러면 n제곱은 저기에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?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, 얘를 이 꼴로 바꾼다는 건 인수분해한다는 거잖아? 그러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바꾸는 게 좋아 보이지 않냐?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사 마이너스 n제곱 얘는 십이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얘가 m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이 십이가 됐으니까 m 마이너스 n 빼기 이에 m 플러스 n 빼기 이 이렇게 되겠지? 이거 합차 공식 쓴 거야. 그리고 n은 영 이상이고 n과 m은 정수다. 그러면 이제 쓰잘데기 없는 거 다 지울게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얘는 정수 정수인 십이의 약수니까, 그리고 얘는 확실하게 뭐 알고 있냐면 이거기 때문에 얘보다는 얘가 같거나 보다 크겠지? 그지? 그러니까 뭐만 생각해주면 돼? 얘가 일이고 십이인 거, 이이고 육인 거, 삼이고 사인 거 생각해주고, 정수라고 했지 자연수라고는 안 했잖아? 마이너스 십이이고 마이너스 일인 거, 마이너스 육이고 마이너스 이인 거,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삼인 거 요렇게만 해주면 돼. 근데 잘 보면 여기가 몇 차이니까? 이엔 차이면 짝수 차이니까 일과 십이 이런 건 택도 없겠지? 이런 것들 차가 홀수면 안 되겠지. 이엔 차이 나면 짝수 차이 나야 되잖아. n이 정수기 때문에. 됐니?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 뭐니까? m의 값의 합이니까 이거 그냥 더해버리면 되겠지? 그럼 어떻게 돼? 이엠 빼기 사가 팔이니까 이걸 풀면 m은 육 나오겠네. 그리고 m에 육을 집어넣으면 n의 값도 구할 수 있겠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? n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닌데. 그래서 요 케이스 처리했고, 요 케이스 하나 더 생각해보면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냐? 이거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m의 값의 합은 뭐가 된다?
사가 된다. 그래서 두 근이 모두 유리수라고 했을 때 걔를 알파 베타라고 놓고 문제를 풀려고 하면 미지수가 세 개 나오잖아. 근데 심지어 알파를 P분의 Q, 피큐는 서로소인 정수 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문자가 재수 없으면 최대 다섯 개까지 나올 것 같거든? 나는 별로 좋은 풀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. 그럼 어떻게 미지수의 개수를 크게 늘리지 않으면서 좋은 식을 얻을 수 있을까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방정식이야. 근에 대한 정보 어떻게 할 거야? 인수분해 되면 제일 좋지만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쓸래? 근과 계수의 관계 쓸래? 뭐 인수정리 쓸래? 이렇게 옵션들이 몇 개 있잖아. 이것들을 가지고 평소에 하나하나 고민을 많이 해봤으면 근의 공식 쓰는 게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닐 것 같거든? 특별한 아이디어가 아니잖아. 근데 맨날 이런 거 볼 때마다 근과 계수의 관계로만 풀어 제끼니까 얘도 근과 계수의 관계로 찌끄려보고 안 되면 포기하는 거 아니겠어? 그러니까 평소에 기계적으로 풀지 말고 주어진 거 구하는 거 파악하고 내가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, 그 중에 원하는 결과 얻어낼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철저하게 분석해서 삼 단 논법으로 항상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걸 연습해야 된다. 알겠니? 자, 그럼 십일 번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합시다.